안녕하세요. 반려동물의 이해 과목을 한 학기 동안 공부하게 될 함희진 교수입니다. 반려동물이란 말이 이제 생소한 단어가 되지 않았습니다. 반려동물이란 말의 이전에는 애완동물이란 말이 있었고요. 그 전에는 동물을 집에서 키울 때 집 바깥에서 목줄을 매달아서 이제 키우다가 가난하고 힘들면 잡아먹기도 하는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동물들을, 집 밖에 있던 동물들을 집 안으로 들어오게 되었고, 애완동물로서 함께 잠자기도 하고 함께 지내기도 하고 같은 실내에서 함께 생활하게 됐던 것이죠. 그렇지만 pet animal이라고 하는 애완동물은 pet이란 말이 장난감이란 말이듯이 키우다가 싫증이 나거나 또 어려우면 버리기도 하고 이런 개념이 있습니다. 그러나 반려동물이란 말은 companion animal이라서 반려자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반려동물이라는 문화가 생긴 다음에는 동물의 치료나 동물의 어떤 어려움을 당할 때 처음에 구매했던 가격보다 더 많은 몇 배의 가격이 든다고 할지라도 다 치료해주고 죽을 때까지 함께 생활하는 이러한 문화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반려동물 장례식장도 생기고요. 반려동물 관련해서 공중 목욕탕도 생기고 반려동물 유치원, 또 반려동물 놀이공원 같은 것도 일상화되어 있습니다. 또 반려동물 카페나 최근 들어서는 이런 반려동물 관련한 여러 가지 용품들이 대형마트에도 들어올 정도로 반려동물 문화는 가히 기하학적인, 기록적인 이러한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이제 반려동물에 대한 이해 과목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하게 될 때 이 반려동물은 앞으로 4차 산업시대에는 없어서는 안 될 그러한 개념이며 앞으로 동물과의 유대가 더 절실하게 될 것입니다. 소가족 시대, 또 비대면 시대에, 또 사람들과의 접촉이 어려운 이런 시대에 반려동물은 관계가 없기 때문에, 또 반려동물은 장애를 가진 사람이나 아픈 사람이나 관계없이 사람을 대우해 주기 때문에 반려동물 시장은 계속 확대될 것이며, 반려동물에 대한 이러한 이해와 반려동물에 대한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해서 우리가 동물과 유대라는 관점에서 우리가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반려동물 관련해서 교육 목표, 반려동물 이해 교육 목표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인간과 동물 가운데 반려동물 분야, 또 애완동물 분야, 이런 분야는 미래에 가장 선망되는 직업군이기도 하고요. 미래를 준비하는 데 반드시 알아야 될 부분이기도 합니다. 4차 산업시대가 되면 많은 직업들이 없어진다고 합니다. 저 유명한 이러한 미래학자들은 지금 현재 있는 직업군의 85% 정도가 없어질 것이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이 동물과 관련된 직업, 특별히 수의사라든지 이런 직업들은 없어지지 않을 이런 직업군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려동물 시장은 지금 상당히 빠른 속도로 성장하고 있고요. 반려동물 숫자도 계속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서 실행하고 있는 반려동물 관련 정책이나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제는 반려견을 또 전체적인 개를 식용으로 하는 것을 금지하는 이런 문화가 생겼고, 또 반려견 관련해서 또 반려묘 관련해서 여러 가지 용품들과 여러 가지 이런 도구들과 여러 가지 이용 목적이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인간을 유익하게 하는 여러 가지 이제 맹인 안내견이라든지 마약 탐지견이라든지 이런 것도 전부 다 이런 동물들이 담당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그 분야 중에 한 분야로서 반려동물 문화, 사람과 같이 생활하고 같은 집에서 살며 같이 뛰고 같이 산책하고 같이 슬퍼하고 같이 기뻐하는 이런 반려동물 문화는 이제 앞으로 선망되는 미래의 직업군이 될 것입니다. 또한 4차 산업시대를 맞아서 미래의 비전을 품을 뿐만 아니라 현재 각광받는 분야인 반려동물 행동, 또 반려동물과의 유대, 그리고 동물의 치료, 특별히 요새 최근 이슈가 되는 동물복지 분야, 그리고 동물 질병. 이 동물 질병은 인수공통 감염병이라고 해서 사람에게서 동물로, 동물에게서 사람으로 이렇게 질병이 전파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 동물 질병에 대한 지식과 정보들도 굉장히 필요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동물 복지 분야, 동물에 대한 자유, 이런 것들이 최근에 이슈거든요. 그래서 사람과 동물의 유대, 인간과 동물의 공생, 이런 것이 최근 문제가 됩니다. 이런 것을 이해하게 되고 이런 정보들을, 지식과 정보들을 제공하게 됩니다.
현대 지성인으로서 기초 지식을 확장하고 그리고 최신 기술을 인지할 뿐만 아니라 습득시킴으로써 종합적인 사고력 향상을 증진시켜 줄 것입니다. 그러면 과목 내용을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반려동물 이해 과목 내용은 인간과 반려동물의 유대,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하거든요. Bond of Human and Animal, 이제 companion animal이죠. 이런 인간과 반려동물의 유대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정신적인 이런 질환이 있거나 또 장애가 있거나 이런 경우에 반려동물과 함께 하면 여러 가지 행복 호르몬이 올라간다든지 또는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내려간다든지 스트레스 물질이 내려간다든지 이런 것들이 과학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그리고 반려동물의 생리라든지 반려동물의 해부, 반려동물의 질병, 반려동물의 영양, 반려동물의 사료, 반려동물의 죽음, 그리고 반려동물의 출생과 반려동물의 독특한 행동, 양식, 그리고 반려동물과의 살아가는 이런 환경 등에 대해서 이런 내용들을 숙지하게 될 것이며, 인간이 반려동물에게 또는 반려동물이 인간에게 어떻게 서로 이해하고 각각 어떤 영향을 각각 주었는지를 이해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현대를 살아가는 대학생으로서의 기초교양을 함양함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런 목표와 교과 내용을 우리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반려동물이라고 하는 것은 최근에 그 시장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올라가고 있고요. 이것은 우리나라에서 독특한 이러한 속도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미 독일이나 미국에서는 반려동물 문화가 오래전에 정착되어 있습니다. 독일에서는 아주 오래전부터 반려동물 관련 묘지가 있고 또 반려동물 관련 이런 보건소와 같은 그런 개념이 있어요. 그리고 독일에서는 반려동물을 돈으로 사고 파는 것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려동물 키우는 사람은 반려동물 키우는 사람들이 세금을 냅니다. 그리고 그 세금으로 국가에서 반려동물 관련해서 무료로 분양하고 또 관리하고 이렇게 해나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려동물과 함께 전철을 타거나 버스를 탈 때 반려동물도 통행료를 내요.
또 이제 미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에서도 아파트에 살 때 반려동물을 키울 수 있는 아파트와 반려동물을 키울 수 없는 아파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려동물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반려동물을 키울 수 없는 아파트에 살고, 반려동물을 좋아하는 사람은 반려동물을 키울 수 있는 아파트에 사는 이런 문화가 되어 있고요. 또 미국에서는 반려동물을 혼자 내버려 둔다든지 또는 차에다가 놔두고 사람만 빠져나온다든지 이렇게 했을 때 처벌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반려동물을 유기하거나 버렸을 때도 처벌받게 되어 있죠. 우리나라는 아직 미국이나 독일과 같은 이러한 반려동물 문화에까지 올라가진 않았지만은 앞으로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많은 정책들이 국회의원들에 의해서 입안되고 있고요. 많은 새로운 이러한 제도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제 개나 고양이 같은 것들을 잡아먹는다든지 식용으로 한다든지 이런 것이 금지되고 있고요. 또 법적으로 이것이 앞으로 금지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려동물 이해 과목을 여러분 함께 공부하게 될 때 앞으로 반려동물과 사람, 사람과 동물, 동물과 사람 간의 유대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해하게 되고, 반려동물이 이상행동을 하는 것이 바로 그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사람에게도 어떤 문제가 있는지 등에 대해서도 공부하게 될 것입니다. 자, 반려동물의 이해 과목을 함께 공부하게 될 함희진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